안녕하세요. 더프로 일 분 아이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밤사이 핫했던 갤럭시 탭 s7 그리고 s7 플러스의 판매차별 혜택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출처는 뿜뿌라는 사이트에서 들고 왔습니다. 이 글을 보시려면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먼저 글의 상단부에는 이렇게 탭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구매 혜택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공통 혜택이라고 하는군요. 오만 원 그리고 무료 증정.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위메프, 쿠팡, 하이마트 이렇게 삼 사가 나온대요. 위메프의 경우 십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할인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추천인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으로 오 퍼센트 적립이 되죠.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적립률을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배송이나 요런 게 조금 차질이 있다는 게 문제죠. 쿠팡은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를 제공하고 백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카드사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뒤통수를 친 게 삼성카드만 할인을 제공합니다. 뭐 그리고 뭐 지금은 판매가 거의 중단되었어요. s7 백이십팔 기가 모델 중에 와이파이 그리고 엘티이만 현재 십팔 일 오전 여섯 시 기준으로 판매 진행 중입니다. 하이마트도 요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추가적인 포인트도 증정한다고 하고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구입 시 칠천 원 적립이라고 하네요. 타사에 비해 할인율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으로 표를 작성해 주셨는데 요거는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인터파크 그리고 지마켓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긴 안 나와 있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마켓 글로 올라온 글입니다. 이것도 뿜뿌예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보시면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7 십 퍼센트 할인 쿠폰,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이만 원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높은 할인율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일부 모델들, 즉 이백오십육 기가나 s7 플러스는 판매가 완료되었을 수도 있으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인터파크도 판매 진행 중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아래 링크를 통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제품 설명이 나와 있고, 온라인 특별 예약으로는 이렇게 보호 필름과 문화상품권 증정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전 예약은 신청기간이 팔월 삼십일일까지이기 때문에 그 전에 무조건 기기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에스 세븐과 s7 플러스의 할인 나오죠. 팔 퍼센트 할인 쿠폰이 기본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팔월 카드 혜택이라 해서 카드로 할인이 되는데요. 현재 남아있는 카드는 농협, 국민, 현대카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농협카드로 구매하면 십사 퍼센트의 할인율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드가, 요 카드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인터파크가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인터파크는 현재 갤럭시 탭 s7 모델 중에서 엘티이 모델들 전부 남아있고요. 그리고 s7 플러스는 이백오십육 기가 와이파이 모델이 남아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